내일도 하루 더 있습니다. 자, 우리 오늘 속회 보는 날인데 지금 내 앞에 지금 속도원들이 같이 앉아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서로 인사하십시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네. 이번 주일날 오늘 속회를 보는 날이니까 이거 속회를 어떻게 해야 될까 모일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속자님들은 속도원들을 가정가정 오늘 좀 심방해 주셔서 전화로 심방해 주셔서 서로 문안하고 그 심방하고 대화한 숫자를 속회 보고로 제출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일날은 아울러서 예배를 드린 다음에 이 그 톡방에, 속회 톡방에다가 문자로 받은 말씀 같이 뭐 어떤 말씀이든지 주일날 예배를 드리자마자 그 속회별 톡방에서 서로 문자를 주고받는 그런 시간을 가짐으로 속회 소그룹 모임을 대신하도록 그렇게 할 터이니까 여러분들께서 기억하시고 그런 이 온라인 교회 문화에 여러분이 동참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지침이 어저께 막 왔는데 주일날 예배는 예배할 수가 없고 20명까지 예배에 관계된 예배를 이끌어가는 분들, 그분들만 올 수 있도록 그렇게 되어져 있으니까 그렇게 여러분이 이해하시고 예배에 동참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성경의 말씀 시편 31편부터 35편의 말씀. 참 어느 시편을 읽어도 참 그 말씀들이 귀하고 또 그 말씀이 마음을 두드리는 그런 은혜가 있는 것을 발견합니다. 계속해서 다윗의 시가 이어지고 있는 것을 성경을 통하여 발견하게 되어지는데 우리 31편 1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십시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여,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나를 영원히 부끄럽게 하지 마시고 주의 공의로 나를 건지소서. 여기 이런 말씀이 나와요. 나를 영원히 부끄럽게 하지 마시고. 부끄러움을 갖는다고 하는 거. 새번역 이 공동번역에 보니까 이걸 이렇게 번역을 했어요. 하나님이여 나를 욕보지 않게 하시고, 그렇게 표현했어요. 부끄러움을 갖는다고 하는 거. 여러분이 부끄러움이라고 하는 것이 뭘까요? 내가 좀 부족하다고 느껴서 뭔가 감추고 싶은 그런 마음, 그런 느낌, 그것을 부끄러움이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언제 부끄러움을 느끼게 되어지는가? 부족한 것, 가리우고 싶은 것이 있다고 하는 것만이 아니라 노력을 했는데 어떤 일들을 했는데 그것이 노력한 만큼 결실이 맺어지지 못했을 때 부끄러움을 느끼게 되는 것이죠. 사람은 무엇인가 살아있음을 드러내고 싶은, 존재하고 있음을 이야기하고 싶은 그런 모습이 우리 가운데 기본적으로 있어요.
옷을 바꾸어 입는다든지, 아니 옷을 깨끗하게 입는다든지, 뭔가 자기를 드러내고 싶은 그런 마음. 왜? 그것은 인간이 나라고 하는 존재를 하나님이 허락해 주셨으니까 그거는 어쩔 수 없는 인간의 본래의 모습인 것 같습니다. 오히려 그 드러내고 싶은데, 뭔가 보여주고 싶은데, 내가 여기 있음을 뭔가 다른 사람들에게 살아있음을 이야기하고 싶은데, 근데 그것이 노력을 해도 그것이 드러나지 아니했을 때 부끄러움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여기 성경 속에 다윗이 부끄럽게 하지 마시고 부끄러움을 갖는다고 하는 것 때문에 그가 마음의 안타까움을 갖고 있지만, 사실은 부끄러움을 갖는다고 하는 게 은혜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부끄러움이 있다고 하는 것이 내가 살아있음이죠. 부끄러움이 있다고 하는 것 자체가 우리의 삶이 뭔가 달라질 수 있는 가능성이 거기에 있는 것이죠. 부끄러움을 당해도 부끄러움을 느끼지 못하는 게 그게 문제 아닙니까? 다윗이 어떤 부끄러움을 갖고 있는가? 오늘 성경 속에 영원히 부끄럽게 하지 마시고 라고 하는 말씀을 보면은 다윗이 지금 뭔가 부끄러움을 느끼고 있는 거예요. 어떤 일이 다윗에게 부끄러움을 찾아왔었을까? 생각해 보니까 다윗이 일찍 왕으로 기름 부음 받았지만 왕이 되기는커녕 도망자가 되어지는 신세가 되어졌으니 그 얼마나 부끄럽겠습니까? 목숨을 구하기 위해서 이리저리 도망다녀야 되는 그 신세를 생각하면 얼마나 부끄럽겠습니까? 더욱이 목숨을 구하기 위해서 남의 나라에 가서 망명을 해야 되고, 목숨을 구하기 위해서 사람을 속여야 되고, 미친 사람처럼 흉내를 내야 되고, 침을 질질 흘리고 자기를 향하여서 손가락질을 하는 그 사람들을 바라보고 있었을 때에 그 얼마나 부끄러움이 있었겠어요. 그때 지어진 시가 오늘 성경에 있는 말씀이죠. 그가 이렇게 말해요. 여호와여 내가 주께 피하오니, 여호와여 주께, 내가 주께 피하오니. 시편의 말씀들은 많은 말씀들이 하나님을 부르는 것으로 시작해요. 여호와여, 여호와여, 여호와여. 우리가 부를 자가 있다고 하는 게 하나님의 은혜죠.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이 다윗이 부르는 누구를 부르는가? 여호와여 부르고 있어요. 여호와라고 하는 말씀은 오늘도 나를 상관해 주시고 내 생명을 있게 하시고 나의 존재를 여기 두게 하신, 오늘도 내 삶과 인격적으로 만나 주시는 그분을 향하여 여호와여 내가 주께 피하오니, 마치 여호와는 나의 목자 되시니 고백하던 시와 같지 않습니까? 세상에 많은 아버지가 계셔도 내 아버지는 한 분인 것처럼 하나님이 이 세상의 모든 것을 다스리고 이 세상을 내신 분이 하나님이지만 내 삶을 두시고 내 삶과 상관하고 계시는 그 하나님 여호와여.
그런데 그 하나님을 향하여 내가 주께 피하오니, 그분에게 피하오니. 여기 피한다고 하는 말은 어떤 숨을 자리가 있어서 성소에 숨고 도피성에 숨고 그런 것을 말하는 게 아니죠. 영적으로 숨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영적으로 숨는다고 하는 것은 영적으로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오늘도 이 아침에 우리가 새벽을 깨운 것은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숨기 위해서, 나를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요 요새요 나를 건지시는 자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나의 피할 바위시요 나의 방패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 되시는 그 하나님. 오늘 성경에도 그 말씀이 기록이 되어져 있어요. 2절에 보십시다. 31편 2절의 말씀 시작. 내가 귀를 기울여 속히 건지시고 내가 견고한 바위와 구원하는 산성이 되소서. 주는 나의 반석과 산성이시니 그러므로 주의 이름을 생각하셔서 나를 인도하시고 지도하소서. 나의 산성이 되시고 요새가 되신 하나님. 하나님은 하나님이신데 하나님은 하나님이시지만 누구에게나 산성이고 누구에게나 요새는 아닌 것 같아요. 누구에게 산성이 되시고 누구에게 방패가 되시고 누구에게 요새가 되시는가. 시편 18편 내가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에게만. 그래서 오늘 시편의 31편에도 보니까 제일 마지막 편에 있는 말씀 21절에 이런 말씀이 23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잖아요. 너희 모든 성도들아 여호와를 사랑하라. 여호와께서 진실한 자를 보호하시고 교만하게 행하는 자에게 엄중히 갚으시느니라. 누구에게? 여호와를 사랑하는 자에게, 여호와를 바라는 자들에게. 오늘도 이 아침에 우리가 눈을 깨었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다시 오늘 성경 속에 쭉 내려가서 이때가 보니까 9절부터 이런 말씀이 기록이 되어져 있어요. 9절부터 보세요. 여호와여 내가 고통 중에 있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가 근심 때문에 눈과 영혼과 몸이 쇠하였나이다. 내 일생을 슬픔으로 보내며 나의 연수를 탄식으로 보냄이며 내 기력이 나의 죄악 때문에 약하여지며 나의 뼈가 쇠하도소이다. 내가 모든 대적들 때문에 욕을 당하고 내 이웃에게서는 심히 당하니 내 친구가 놀라고 길에서 보는 자가 나를 피하였나이다. 내가 잊어버린 바 됨이 죽은 자를 마음에 두지 아니함 같고 깨진 그릇과 같으니이다. 내가 무리의 비방을 들었으므로 사방이 두려움으로 감싸였나이다. 그들이 나를 치려고 함께 의논할 때 내 생명을 빼앗기로 꾀하였나이다. 다윗.
왕으로 기름 부음 받은 사람들이 온 세상에 바라봐도 자기를 돕는 사람이 없고 모든 사람들이 오히려 자기를 손가락질하고 어려움을 주는 사람들만을 첩첩이 둘러싸여져 있는 그런 모습이 지금 다윗의 모습 아닙니까? 왕이 되기는커녕 목숨 하나도 부지하기 어려운 이 다윗의 모습이 얼마나 부끄러운지. 그래서 그 다음 절에 14절에 이렇게 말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같이 읽읍시다. 시작. 여호와여 그러하여도 나는 주께 의지하고 말하기를 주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였나이다. 아멘. 뭐라 그랬어요? 주여 그러하여도, 여호와여 그러하여도 온 세상 사람들이 나를 넘어뜨리려고 나를 어렵게 하고 나를 욕되게 한다 할지라도 여호와여 그러하여도 나는 주께 의지하고. 아직도 그 안에 누가 살아계셔? 주님이 살아계셔. 아직도 그가 누구를 의지해? 주님을 의지해. 오늘 우리의 삶은 어떻습니까? 우리의 삶은 어떻습니까? 내일 일을 알 수 없는 연약함 속에 많은 어려움이 우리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다윗이 그러하여 여호와여 그러하여도 나는 주께 의지하고 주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였나이다. 나의 영혼에 나의 생명의 주가 되시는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오늘도 믿음으로 살고 믿음으로 주님을 의지하고 세상은 나를 어떻게 한다 할지라도 오직 주님만 의지하고 주님을 사랑하며 살아가는, 주님을 바라보고 살아가는, 그래서 강하고 담대한 그 믿음의 삶이 오늘 나와 여러분의 삶이 되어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예수의 기도로 함께 하나님 앞에 다가섭니다. 하나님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여, 이 죄인을 불쌍히 여기소서. 하나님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여, 이 아침 새벽을 깨운 주의 성도들을 주께 올려드리오니 주여 저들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여, 속회의 날이 옳습니다. 모든 속자님들의 이름을 주께 올려드리오니 주님이여 저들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여, 평상에서 이 아침을 깨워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는 주의 백성들을 기억하고 주님 앞에 올려드리오니 주여 저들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여, 다윗처럼 내일 일을 알 수 없는 부끄러움 속에 안타까움 속에 있는 이들이 있습니까? 저들을 주께 올려드리오니 주여 저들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하나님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여, 하나님의 교회 새가족 된 이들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오니 주여 저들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이 아침에 저희들을 단잠을 깨워주소서. 사랑하는 마음, 주님을 바라보는 마음, 주님을 의지하는 마음, 주께로 향할 수 있는 귀한 시간 주셨으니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들려진 말씀이 내 생명을 살리고 내 삶을 성찰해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어주고 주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저희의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어떤 경우도 있다 할지라도 여호와여 여호와여 여호와여, 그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우리 가운데 차고 넘쳐서 하나님이 나의 의지요 산성이요 요새요 방패요 구원의 뿔이 되시는 피할 바위가 되어주시는 능력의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오늘 한날을 주께 의탁합니다. 특별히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리는 성도의 예물을 주님께서 받아주시옵시고 예물 속에 담겨지는 저의 간절한 기도와 소원을 열납하여 주시옵소서. 때마다 일마다 걸음마다 동행해 주시는 그 하나님을 의지하오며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과 역사가 이제와 같이 영원히 함께해 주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